여러분의 머릿속에 선명한 노랑과 파랑의 강렬한 대비를 가진 거대한 창고를 한번 그려보십시오. 주말 아침부터 주차 전쟁을 치르고 마치 미로처럼 설계된 전시장을 헤매며 연필로 몽당 연필로 제품 번호를 적던 그곳, 바로 가구 공룡 이케아 이야기입니다. 십 년 전 이 브랜드가 한국 땅을 처음 밟았을 때 그 떠들썩함을 기억하십니까? 국내 가구 시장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토종 브랜드는 끝장났다, 생태계를 파괴하는 황소개구리가 등장했다라며 연일 언론이 대서특필했었죠. 실제로 소비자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북유럽 특유의 감성적인 디자인, 그리고 무엇보다 믿기 힘들 정도로 저렴한 가격표는 소비혁명처럼 느껴졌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 위풍당당하던 공룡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아니, 냉정하게 말해 추락 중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겁니다. 재무제표의 숫자가 이 잔혹한 현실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케아 코리아의 영업이익은 전년과 비교해 무려 팔십팔 퍼센트나 곤두박질 쳤습니다. 수백억 원을 쓸어 담던 기업이 불과 일 년 만에 이익이 증발해버린 셈이죠. 심지어 당기순손실을 기록하며 적자의 다시로 빠져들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케아가 고전하는 사이 한셈이나 현대리바트 같은 국내 토종 기업들은 오히려 실적 반등에 성공하거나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가구 시장 전체의 침체가 원인이 아니라 유독 이케아만이 한국 소비자들의 선택지에서 지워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도대체 지난 십 년간 한국인의 주거 공간에서 어떤 일이 있었기에 가성비의 제왕이 설 자리를 잃게 된 걸까요? 오늘 일상 경제학에서는 이케아 제국의 몰락과 그 이면에 감춰진 라이프스타일의 배신을 날카롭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 몰락의 트리거를 찾으려면 가장 먼저 이케아가 판매한 환상과 한국인의 현실 사이의 괴리를 짚어봐야 합니다. 매장을 방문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곳의 심장은 바로 모델하우스죠. 광활한 거실, 사인 가족이 둘러앉는 식탁, 아이들을 위한 이 층 침대가 놓인 방. 이케아가 제시한 삶의 방식은 전형적인 서구식 사 인 가족의 행복한 초상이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그것은 우리의 지향점이 맞았습니다. 허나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되고 동시에 나 혼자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현재 일 인 가구의 비중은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를 돌파했고 서울 같은 대도시는 그 수치가 훨씬 압도적입니다. 일, 이 인 가구 청년들의 주거 현실은 어떨까요? 대다수가 오에서 육 평 남짓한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거주합니다. 그 비좁은 공간에 사는 이들에게 이케아의 광활한 쇼룸은 영감을 주는 장소가 아니라 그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대저택 판타지일 뿐입니다. 내 방엔 소파 하나 놓기도 버거운 마당에 거대한 시스템 가구를 제안하니 소비자와의 공감대 자체가 끊겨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가성비의 종말과 불편함의 역습입니다. 이케아의 성공 방정식은 심플했습니다. 불편함을 감수해라. 운반과 조립을 직접 하면 가격을 깎아주겠다. 이른바 디아이와이 방식이죠. 인건비가 살인적인 서구권에서는 이게 먹혔습니다. 기술자를 부르는 비용이 가구값보다 비싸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배달의 민족이자 빨리빨리의 나라죠.
우리는 돈을 조금 더 지불하더라도 몸이 편한 것을 선호합니다. 격무에 시달리고 퇴근한 뒤 좁은 방에서 설명서와 씨름하며 세 시간 동안 육각렌치를 돌리고 싶은 직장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처음엔 그 노동이 북유럽 감성인 줄 알았지만 몇 번 겪어보니 그저 고된 노동일 뿐임을 깨달은 거죠. 게다가 결정적으로 이케아는 더 이상 저렴하지 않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원자재 값 폭등을 명분으로 가격을 수차례 인상했습니다. 반면 경쟁자들은 무섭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쿠팡을 보십시오. 가구마저 로켓 배송을 합니다. 오늘 밤 주문하면 내일 아침 기사님이 방문해 설치까지 완벽하게 끝내고 박스 쓰레기까지 수거해 갑니다. 이케아에서 배송비와 조립비를 별도로 내고 기다리는 시간 비용까지 계산하면 쿠팡이나 국내 브랜드가 오히려 더 경제적이고 편리한 역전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불편한데 비싸다. 소비자 입장에서 이보다 최악의 조건은 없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바로 온라인 집들이의 부상입니다. 과거엔 인테리어를 참고하려면 이케아 쇼룸을 방문해야 했지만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오늘의 집 앱을 엽니다. 그곳엔 나와 비슷한 평수에 사는 사람들의 현실적인 방 사진이 수백만 장 쌓여 있습니다. 아, 육 평 원룸은 이렇게 배치해야 넓어 보이는구나 라는 실질적인 팁을 얻고 사진 속 제품 태그를 터치하면 즉시 구매로 이어집니다. 이케아의 오프라인 전시장이 이십 세기 방식이었다면 오늘의 집이 보여준 랜선 집들이는 이십일 세기의 해법이었습니다. 트렌드의 주도권이 외곽의 거대 매장에서 손바닥 위 스마트폰으로 완전히 넘어가 버린 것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이케아 내부의 구조적 경직성과 오판입니다. 이케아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한 매뉴얼을 고집하죠. 교외의 저렴한 부지를 매입해 거대한 창고형 매장을 짓는 전략 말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땅값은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 도심 접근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외곽에 매장을 낼 수밖에 없었고 자차가 없는 이공삼공 세대, 즉 이케아의 핵심 고객층이 접근하기가 너무 까다로워졌습니다. 차 없이 가서 핫도그나 하나 먹고 올 수는 있어도 가구를 사서 들고 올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는데 바로 본사 수수료 문제입니다. 이케아 코리아가 벌어들인 수익의 상당 부분은 글로벌 본사의 프랜차이즈 수수료 명목으로 송금됩니다. 지난해에만 이백억 원이 넘는 돈이 수수료로 빠져나갔는데 이것이 영업 매출의 외형보다 심각한 건 현금 흐름의 질입니다. 영업 활동으로 벌어들인 돈 대부분이 로열티 명목으로 본사에 송금되다 보니 한국 법인의 고가는 사실상 텅 비어있는 기형적인 재무구조입니다. 상황이 이러니 한국 시장을 위한 공격적인 설비, 재투자나 현지화 전략을 실행할 자본적 여력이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기 신호를 감지한 이케아도 결국 비즈니스 모델의 대전환을 시도했습니다. 그동안 고수해왔던 교외형 대형 창고 전략을 전면 폐기하고 서울 도심 핵심 상권으로 진입하는 승부수를 던진 겁니다. 최근 개장한 이케아 강동점이 바로 이 도심 침투 전략의 테스트베드입니다. 하지만 이 전략에 대해 업계 분석가들은 회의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강동점의 입지가 단독 점포가 아닌 대형 복합 쇼핑몰 내부라는 점이 리스크로 지적되기 때문인데 동일 건물 내 불과 두 층 아래와 맞은편 구역에 강력한 경쟁사들이 포진해 있어 cannibalization이 우려되는 탓입니다. 일본의 가구 공룡 니토리부터 한국의 일룸, 그리고 카테고리 킬러인 다이소와 모던하우스까지 한 지붕 아래 집결해 있습니다. 과거 접근성이 낮은 교외의 파란색 창고형 매장을 찾았을 때는 매몰 비용 심리 때문에라도 구매가 강제되었고 경쟁자가 전무하니 이케아가 소비자의 지갑을 독점했습니다.
하지만 도심형 매장인 강동점의 역학은 다릅니다. 이케아 쇼룸에서 디자인만 참고하고 괜찮네라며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 다이소에서 저렴한 대체재를 사고 니토리에서 침구를 구매하는 체리 피커들이 양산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자칫 이케아는 집객을 위한 anchor tenant 역할만 하고 실질적인 마진은 경쟁사들이 챙겨가는 최악의 무임승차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픈 초기 현장의 트래픽 데이터를 보면 유동인구는 많으나 정작 계산대 전환율은 현저히 낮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가구 구매보다는 푸드코트에서 미트볼을 소비하고 일 층 마켓에서 간식거리나 사는 고객 비중이 더 높다는 분석입니다. 이케아의 정체성이 home furnishing 기업에서 스웨덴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변질되고 있다는 자조 섞인 농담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외형 성장도 멈췄습니다. 충남 계룡점은 부지 매입 후 전면 철수했고, 대구점 신규 출점 역시 무기한 보류되었습니다. 사실상 한국 시장에서의 확장을 중단하고 비상 경영 체제에 돌입했다는 명확한 시그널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등 중국발 이커머스 플랫폼이 초저가 공세로 이케아의 엔트리 라인업을 맹렬히 잠식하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프리미엄 브랜드, 하단에는 중국산 초저가, 측면에서는 쿠팡의 로켓 설치 서비스가 조여오는 삼중고의 상황. 이케아는 과연 이 샌드위치 위기를 돌파할 펀더멘털을 갖추고 있을까요? 이케아의 부진은 우리에게 중요한 경영학적 인사이트를 줍니다. 글로벌 스탠더드가 만능 열쇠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무리 세계 일 위 기업이라도 로컬 소비자의 라이프스타일 변화를 읽지 못하고 본사의 방침만 고집한다면 순식간에 시장에서 도태될 수 있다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유럽에서는 주말에 가족과 가구를 조립하는 게 문화일지 몰라도 한국 시장의 핵심 가치는 신속한 설치와 그 후의 휴식이라는 시성비의 차이를 그들은 간과했습니다. 한때 우리 집을 북유럽 감성으로 채워주겠다던 약속, 그 파란색 컨테이너의 브랜드 자산 가치는 이제 급격히 하락하며 소비자의 관심권 밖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혁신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 이 냉정한 시장 논리 앞에서 이케아는 과연 한국형 모델로 진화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사업 철수라는 수순을 밟게 될까요? 투자자 그리고 소비자로서 여러분의 view는 어떠십니까? 이케아의 미래 가치가 아직 유효하다고 보시는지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